안녕하세요. 서상규입니다. 내 삶의 의미를 되찾는 날 안식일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들의 안식에 동참하라 라는 제목으로 안식일과 안식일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고대 종교의 신화나 설화 속에는 신들이 인간을 창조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치 성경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그 고대 종교의 신화나 전설 속에 나오는 인간 창조의 이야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성경의 창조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엇에서 다를까요? 그것은 바로 신들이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달랐습니다. 그럼 무엇이 달랐는지 고대의 신화 이야기를 좀 살펴볼까요? 고대 그리스도인들이 문자로 남긴 최초의 작품 중에 기원전 칠백오십 년경 헤시오도스가 기록한 서사시인 신들의 계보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신들의 계보 오백육십 다시 육백십이 행에 그리스 신화의 인간 창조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그 이야기의 대략은 이렇습니다. 아주 오래전 무서운 괴물들인 타이탄들이 올림푸스의 신들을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전쟁에서 패했고 지하세계인 타르타루스에 감금되게 됩니다. 그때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는 올림푸스의 신들에 대한 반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금되지 않았고, 신들은 이들에게 호의를 베풀어 그들을 대신하여 노동할 인간의 창조를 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는 진흙으로 인간의 형상을 빚어 만들게 되는 것이죠. 흙으로 빚어 사람을 창조했다는 부분은 성경의 이야기와 매우 비슷하지요. 그런데 여기서 인간을 창조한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신을 대신하여 노동을 시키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 신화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고대 근동의 신화 속 인간 창조 이야기는 어떨까요? 인간 창조에 관한 이야기로는 가장 대표적으로 천팔백사십구 년 어스틴 헨리 리아드가 발견한 에누마 엘리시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에누마 엘리시의 여섯 번째 토판 중에는 다음과 같이 인간 창조에 관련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마르둑은 신들의 말을 들었다. 그는 지혜로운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다. 그는 입을 열어 에아에게 말했다. 그가 마음에 가진 계획을 그와 상의했다. 제가 핏줄을 묶어서 뼈를 만들 것입니다. 제가 룰루를 만들 것이고 그의 이름이 사람이 될 것입니다. 제가 사람을 만들 것입니다. 사람에게 신들의 노역을 감당시키고 그들로 쉬게 할 것입니다. 이 에누마 엘리시에서 묘사하고 있는 인간 창조의 목적도 동일합니다. 신들을 대신할 노동력을 확보하여 신들에게 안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에누마 엘리시를 살펴보면 마르둑과 에아의 협력으로 인간이 그들의 계획한 목적대로 지어졌음을 다음과 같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를 묶고 에아 앞에 붙들어 세웠다. 그에게 처벌을 내려 그의 피를 흘렸다. 그의 피로 그가 인류를 만들었다. 그는 그들에게 신들의 노역을 감당시켰고 신들을 쉬게 했다. 지혜로운 에아가 인류를 만든 후에 신들은 그들의 노역을 그들에게 감당시켰다. 이 일은 생각을 초월하는 것이었다. 느딤무드는 마르둑의 기교로 창조를 수행했다. 이처럼 각 문명 속에 등장하는 인간 창조의 이야기를 보면 인간을 창조한 신에 대한 설명은 달라도 신의 멍에를 대신 지우기 위해 인간을 창조했다는 인간 창조의 목적은 매우 유사합니다. 이렇게 메소포타미아의 신화에 따르면 인간의 노역과 쉼이 없음은 지어진 운명이었던 것이죠. 결국 인간은 왕의 모습으로 하강한 신을 위하여 죽기까지 충성하는 운명을 갖고 왕의 명령에 의해 죽도록 일하며 왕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대 근동 지역의 모든 문명 속 사람의 운명은 그저 노동하는 삶, 쉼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화와 사상에 사백여 년간 젖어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알아왔던 애굽의 신들과는 전혀 다른 말씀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 안식일 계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 계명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되면 일을 멈추고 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그들이 이전까지 살았던 애굽이라는 곳에서는 모든 인간은 그들을 창조한 신들을 위하여 평생을 죽도록 일했어야만 했는데, 이제 그들을 그 애굽에서 구원하신 여호와는 제칠 일 안식일에는 모든 일을 멈추고 쉬라는 명령을 지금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안식일에 쉬라고 하는 근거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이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그렇습니다. 그 안식일에 하나님께서도 쉬셨습니다. 내가 쉬었으니 너도 나와 같이 쉬자. 나와 같이 이 안식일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이 안식일을 쉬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처럼 안식일에 쉬어야 한다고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분의 쉼에 동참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정말 여호와 하나님은 다른 신이셨습니다. 그들이 평생 살면서 경험하고 섬겨왔던 애굽의 신들과는 전혀 다른 분이었습니다. 여호와는 그가 창조한 인간들에게 쉼과 안식을 허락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분의 쉼에, 그분의 안식에 함께 나와서 함께 쉬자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가 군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무리 힘들고 고된 군생활이지만 그래도 하루 일과가 마쳐지면 저녁 식사 후부터 취침 전까지 개인 정비 및 휴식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훈련하고 작업하며 힘들었던 몸을 쉴 수 있는 유일한 휴식 시간이죠. 그런데 그 휴식 시간이 군대 고참에게는 꿀 같은 시간이지만 이제 막 부대에 전입한 쫄병에게는 결코 휴식의 시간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좌우 침상을 기준으로 제일 안쪽에 티비가 한 대씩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 티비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부터 이 고참의 침상이 정해지는 것인데요. 휴식 시간이 되면 그 티비에 가까이 붙어 앉아서 티비를 봅니다. 좋아하는 가수들이 나오면 손뼉을 치고 노래를 부르면서 그 시간을 즐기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시간, 같은 휴식 시간이지만 그 휴식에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쫄병이죠. 티비에 가까이가 앉을 수도 없어요. 시선은 전방을 고정하고 책상 다리를 하고 앉아서 팔을 무릎에 붙이고 꼼짝도 못하고 앉아 있어야만 합니다. 티비에서 아무리 재미있는 소리가 들려도 웃을 수도 없어요. 티비를 향하여 조금이라도 눈동자를 돌리거나 혹 웃음이라도 지으면 금세 군기가 빠졌다고 바로 윗고참에게 불려나가기 일쑤인 것이죠. 그뿐인가요? 저녁 점호 시간이 되기 전까지 침상을 닦고 바닥을 쓸고 고참들의 전투화를 닦으며 고참들의 관물대까지 깨끗하게 정리를 해 주어야 하는 것이 쫄병의 의무였습니다. 가끔 티비를 보던 고참 중에 어떤 이가 "야, 너도 이리 와서 티비 좀 봐라. 뭐 그렇게 각 잡고 있냐?" 하면서 쉬라고 말해도 결코 쉴 수가 없는 것이죠. 간혹 갓 들어온 아무 눈치 없는 신병이 그 고참의 말대로 티비 앞에 바짝 앉았다가 큰 코 다치는 경우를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군대에서의 저녁 휴식 시간은 고참에게는 꿀 같은 시간이지만 쫄병에게는 결코 쉴 수 없는 고역의 시간인 것이죠. 쫄병들은 고참들의 휴식에 동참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고참이 되어서야 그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짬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고대 근동에서는 특정 신과 왕 같은 특수한 신분에 있는 자들만이 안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노예들은 그들의 안식을 위해서 절대로 결단코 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는 모세를 통하여 그렇지 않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나 신만이 누릴 수 있었던 그 안식이 이제 모든 백성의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십계명의 안식일 계명을 통하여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에서 언급하고 있는 인간의 창조와 안식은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여호와를 쉬게 하기 위한 노동하는 존재로서가 아니라 여호와의 안식을 같이 누리는 존재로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여호와의 안식에 동참하는 것이고 여호와의 창조와 완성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축제의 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 계명 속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은 이 세상의 우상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당신이 창조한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들을 얼마나 아끼고 살피시는지, 얘들아, 와서 좀 쉬어라. 얼마나 힘들었니? 어서 와서 나의 안식에 함께 하자꾸나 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의 의미이고 안식일 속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 계명을 통하여 우리에게 한 걸음 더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신명기 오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주어졌던 십계명의 말씀을 모세가 한 번 더 반복하여 그의 백성들에게 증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 계명을 유심히 보시면 이 안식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동참하는 은혜의 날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쉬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도 쉬게 하라고, 우리의 이웃들도 그 안식에 동참하라고 하는 이웃사랑의 명령이 함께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도 안식일을 지키지만 너뿐만 아니라 너의 가족, 너의 남종, 여종이나 손님뿐만 아니라 심지어 무엇까지도요? 너의 모든 가축들도 이날은 쉴 수 있도록 하라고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 계명 속에는 모든 이웃들이 다 쉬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쉬셨듯이 쉬어라. 내가 쉴 때는 내 이웃들도 틀림없이 쉬게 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십계명 가운데 네 번째 계명, 바로 이 안식일 계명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의 계명입니다. 안식일에 나의 쉼에 동참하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울러 너의 이웃들도 쉬게 하라 말씀하시며 우리 또한 하나님처럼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해야 함을 가르쳐 주신 계명이 바로 이 안식일 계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출애굽기의 규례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웃사랑의 규례들을 아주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죠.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도 보실까요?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 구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 때는 나보다 약하고 연약한 이웃들을 돌아볼 틈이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주어지는 벽돌의 수량을 채워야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먹어야 하고 내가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이웃들을 돌아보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와께서는 안식일 계명을 통하여 너의 이웃들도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종들에게도 쉼을 주고 나그네를 거절치 말고 고아와 과부들을 보살피고 심지어 내가 키우는 가축에게도 휴식을 주라는 것이지요. 최근에 한국의 큰 사회 문제 중 하나로 갑질이라는 말이 이슈화되었습니다. 갑질이 무엇입니까? 갑질은 계약 권리상 쌍방을 의미하는 갑과 을의 관계에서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갑의 지위를 이용하여 몰상식한 행동들을 하는 것을 일컫는 말이죠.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는 자가 우월한 신분, 지위, 직급, 위치 등을 이용하여 상대방에게 오만무례하게 행동하거나 이래라 저래라 하며 제멋대로 구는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즘 이 갑질의 범위는 정신적, 언어적 폭력을 넘어서 육체적이며 물리적 폭력으로까지 아주 심하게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기사들을 보셨을 거예요. 비행기 기내식 라면이 덜 익었다고 승무원을 폭행한 한 대기업 상무. 비행기 이륙 일 분 전에 공항에 도착해 왜 탑승을 안 시켜주느냐며 신문지로 직원을 때린 모기업의 회장. 호텔 주차장에서 차를 옮겨달라는 말에 내가 뭔데 차를 빼라 말아야 하며 지갑으로 호텔 지배인의 뺨을 때린 한 제과회사의 회장. 최근에도 한 촉망받는 중견 아이티 기업 회장의 갑질이 사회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자기 회사의 젊은 직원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따귀를 때리고 폭행하고 심지어 후에 다른 직원들에게 본보기로 보여주겠다며 그 폭행 장면을 일부러 촬영하도록 지시하는 모습에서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사람의 눈에는 자신이 부리는 회사 직원들은 자신의 명령에 무조건 순종해야 하는 종이나 노예로 생각되었던 모양입니다.
아무리 자신이 회장이고 오너라 할지라도 자신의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인격적으로 무시하고 경멸하고 그가 가진 지위와 힘으로 함부로 행하는 모습은 참으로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세에 사랑이 식어져 갈 것이라고 예언되었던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현실인 것이죠. 나의 이익과 나의 성공을 위해 다른 이들을 짓누르고 밟고 올라서야 하는 세상. 가진 자와 힘 있는 자들이 더 갖고 더 힘을 누리기 위해 약한 자들을 억압하는 세상. 나의 안락과 평안에 눈이 멀어 연약한 이웃들을 전혀 돌아볼 여유가 없는 세상. 그런 이 세상을 향하여, 그렇게 악해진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지켜라. 그리고 내 남종이나 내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내가 너를 나의 안식일에 동참하게 한 것처럼 너도 너의 이웃들을 쉬게 하되 어떻게 쉬게 하라고요? 너같이 안식하게 하라. 여러분, 이것이 안식일 정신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야 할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동참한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에게도 하나님의 쉼과 안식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